예, 안녕하세요. 기안84입니다. 오늘은 이제 좀 뛸 건데요. 제가 이제 <laughs> 어쨌든 달리기 셀럽이잖아요. 달리기 셀럽이 돼버려서 계속 뛰고 있는데 요즘에 그 뛰는 거리가 엄청 많이 좀 늘었어요. 9월 달에 200 한 2, 30km 정도 뛰었더라고요. 9월 달에만. 지금 계획은 풀코스를 4시간 안에 들어가는 게 개인적인 꿈이고, 내년 초 정도에 한번 서브4 마지막으로 한번 도전해보고 되겠죠? 그래서 오늘은 같이 뛸 친구들이 있어요. 안녕하세요. 네, 명현 감독, 저희 이제 명현 감독님 소개 한번 해줘요.
네.
소개.
안녕하세요. 저는 런코 대표를 맡고 있고 희민이 형과는 3년간 즐겁게 달리고 있는 박명현입니다.
원래 국가대표하셨다면서요. 풀코스 최고 기록이 얼마였어요?
공식 기록은 2시간 20분입니다.
2시간 20분.
네.
그리고 이제 오늘은 이제 러닝 또 열풍이 불어가지고 카메라 감독님들이 지금 품귀 현상이어가지고 선수 생활하고 있는 분을 한 분 모셨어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지금 마라톤 엘리트 선수 김은섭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지금 전국체전이 얼마 안 남았는데 <laughs> 네네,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전국체전 준비하고 도우미.
네.
오늘은 서울 양재인데 수원까지 한번 뛰어가 볼 생각이에요. 날씨 좋은데?
날씨 좋아요.
응. 아이씨, 계속 오르막이야.
연습 때 뛰면은 대회 때 무조건 나.
그냥 530 정도로 가면 돼.
그래?
더 빨리 안 져.
오늘은 한 500 가보자. 갈게요. 야, 은섭아, 너도? 야, 너 이런 거. 야, 너 힘들겠다, 야.
괜찮습니다.
어? 날씨 좋은데?
날씨 좋아요.
응.
뛰기 너무 좋아.
응. 좋아. 아. 와, 은섭아, 이거 들고 어떻게 뛰냐? 야, 졸라 무거워.
이거 가벼운 거예요, 이거.
어이씨. 아이씨, 어필이야. 아이, 줘봐. 계속 어필이야.
야, 힘들다. 왜 이렇게 uphill이야? 어? 힘들어. 너희는 안 힘들어?
아,
<laughs> 야, 심박 100, 150이야.
지친 거.
벌써.
야, 오르막 개 길어!
야, 왜 이렇게 오르막이야? 아이씨. 좀 줄여야지, 씨. 야, 5km 하는데 힘들다. <laughs>
천 가야 괜찮으실 것 같아요. 코스 나중에.
천 가면 좀 낫겠지? 아이씨, 계속 오르막이야.
184야.
아, 피디님 엉덩이, 아니, 피디님 엉덩이 안 아프다 그러고 <laughs> 자꾸 이거 깔아요.
살아남아야 돼, 살아남아야.
<laughs> 아유. 야, 이제 탄천이네. 와, 씨. 아, 이제 좀 뛸만하군.
조금 빠른데 괜찮으세요?
해볼게. 야, 4분 40분 힘들다.
네, 좀 빨랐어요.
그지?
줄여서 가야지.
줄여야겠다.
아, 형이 확실히 올라왔는데 맥박을 올려서 버티는 걸 잘 못해.
맞아.
맥박이 올라온 거를 좀 힘들게 뛰는 연습을 해야, 그래야 이제 그 페이스가 유지가 되는데.
못 버텨. 157 이 정도 되면 이제 꺾이더라고, 마음이.
은섭아, 너 대회 뛰면 평균 심박 몇이야?
심박이요. 저 풀코스 뛰면 한 170 정도 나와요, 평균.
와, 그냥 그거 버티는 거야 계속?
네.
선수는 트레이닝이 되어 있잖아.
와, 씨, 나 170 한 번 갔다가 죽고 찍고 뒤진 줄 알아. 야, 너무 괜히 너무 많이 뛴다 그랬다, 야, 씨.
이제 10km 왔어.
아직 네이버도 못 하는데. 아씨, 괜히.
지금이 딱 5분 페이스에. 조금 빨랐어, 중간.
조금 더 낮춰도 돼요.
야, 나 줘.
네, 조금 더 낮춰도 돼요.
600. 행복의 600.
30km까지는 계속 여유가 있는 상태에서 뛰어야 돼요.
그래?
네, 지금 막 출발할 정도의 그 컨디션을 뛰어야 나머지 이제 12km 뛰는데, 지금 막 10km에서 몸 좋다고 올리면 30km에서 신호가 와요.
아, 그지? 괜히 좀 신나가지고 오버하면 천천히 가야 돼, 600.
네.
와, 모자 다 젖어간다, 이거. 대박. 리트머스 중에. 와, 분당도 재개발 하는구나. 안녕하세요. 화이팅! 화이팅! 와, 확실히 여기 네이버 정자동 오니까 사람들 많아진다. 역시 핫해, 이 동네. 와, 네이버까지 뛰어와서.
따라와, 따라와, 따라와!
일로와! 일로와! 자식. 뛰어! 빨리 뛰어! 그런 체력으로 이 험난한 세상을 살아갈 수 있겠어? 어? 이제 지옥 같은 미래가 펼쳐질 텐데.
이제 반했습니다.
어디 학교예요?
구미중학교요.
구미중? 아, 구미중.
이거 유튜브인데 얼굴 나오면 안 돼?
저는 괜찮아요.
얼굴 괜찮아?
네.
고마워. 몇 킬로 뛰었어?
저희 12.
12? 몇 킬로 뛰어 하루에?
저희 세트로 뛰어요.
세트로?
네. 12km 한 3번 뛰어요.
12, 그럼 36을 뛰어?
네.
36킬로 하루에?
네.
와.
마라톤 선수요?
와, 씨, 왜 이렇게 많이 뛰어? 지금 몇 세트째야?
두 세트예요.
아. 야, 대단하다. 힘들다는 핑계 못 대겠네.
육상 선수들도 저렇게 다 뛰는데.
아, 진짜 존경한다, 존경해. 아, 저희 감독님이.
와, 송영면에. 야, 8번 저 친구 잘 뛴다. 와, 고생해! 화이팅! 그 맨날 10km만 뛰니까 10km는 막 이제 45분 맨날 뛰거든? 약간 10km 선수 같이 된 것 같아.
그러니까 10km, 15km는 누구나 다 빨리 뛸 수 있는데, 나도 선수 때 5시간 주 있었거든요. 그러면 하루를 새벽 5시, 아 4시에 일어나서 5시간 주 뛰잖아? 7, 80km 뛰어.
7, 80km? 한 번에? 안 쉬고?
안 쉬고.
80km 뛰면 풀이 죽겠네.
그렇죠.
그럼 다음에는 한 60 뛰면 되겠다.
근데 형은 좋아서 뛰는 거잖아. 좋아서.
요즘에 살짝 그게 헷갈려. 이게 과연 내가 좋아하는 걸까? 어쩌면 난 날 속이고 있는 게 아닐까?
아니야, 형. 네, 3년을 같이 했는데 형이 싫었으면 안 달렸어 벌써.
근데 문제가 그건 확실해. 좋아서 뛰는 건 모르겠는데 안 뛰면은 좀 괴로워.
그렇지.
그 느낌 알잖아. 응. 20km. 여기서부터 문제야. 맨날. 큰일 났어. 다리 잠긴다. 다리 잠긴다.
아씨, 언제 건나 씨. 아,
아이씨. 야, 나 안 늘어봐.
아, 존나 힘들어. 도와줘야
나 이번 달 정말 열심히 뛰었는데
아, 저 배고파지.
내 몸이 21을 기억하나 봐. 아니, 왜 여기만 오면 이러지? 아, 미치겠네. 안 되나 보다.
어?
안 되나 봐.
아니야, 계속 이렇게 하면 돼.
그러면 이렇게 할게. 저번 달에 220, 30 뛰었으니까 이번 달에 300 뛰어볼게. 그럼 답 나오겠지. 가자! <laughs> 가자, 가자!
야, 봐봐, 나 평균 맥박 150 이하 나는.
아, 택시 타고 싶다, 이제. 맞다. 세상에서 가장 택시가 타고 싶어지는 바로 그 시간. 21km.
지치지 않고 꾸준히 달리려면 운동 전후에 스트레칭은 필수겠죠. 그래서 준비한 게 있습니다. 온바로 족저근막 이완 의료기기. 사용이 매우 쉽고 간편한데 그냥 올라가면 돼요.
여기 올라오지 않아요?
러닝 전후에 사용하면 아주 좋은데요. 상단 경사판이 발가락부터 족저근막을 이완시켜주고 하단 경사판이 아킬레스건이랑 종아리 근육을 이완시켜줍니다.
여기도 앞쪽도 이렇게 저기 스트레칭이 되겠네.
응.
앞쪽 뒤쪽.
뒤에 엄청 땡기는데. 네, 신기하다. 서봐. 뒤꿈치 여기다 대.
이 정도는 괜찮다.
어.
시원하다. 스트레칭 각이 안 나오는데 각을 이렇게 올려주니까 스트레칭 잘 돼.
시원하네. 어우, 씨.
시원하네.
600으로 가자, 600. 야, 근데 너처럼 많이 뛰면 맨날 뭔 생각해? 페이스 이런 조절 이런 생각만 하나?
아, 오늘 몸 어떻고 저떻고 막 이렇게도 뛰어봤다가 저렇게도 뛰어봤다가 막 하면서 어떤 게 최대한 효율적으로 뛸 수 있나.
그래, 뭐, 생각을 하지 말아야겠다. 갈 때까지. 그냥 도착이 있다고 생각을 하면 안 되겠다. 아휴, 씨. 아휴. 야, 이제 모자 봐봐. 아까 젖어서 이제 맺혀, 물이. 아휴, 씨. 즐거운 마음으로 긍정적인 사고. 아쉽다, 이제 10km밖에 안 남았네. 이 즐거운 달리기가. 야, 수고, 수고, 수고. 아, 안녕하세요. 야, 뭐 하셔?
형 뭐 먹을 건데?
나 아이스크림 먹어야겠다.
아, 너무 맛있죠?
진짜 너무 맛있.
우리 몇 킬로 왔어? 24킬로?
25km 거의.
25킬로? 근데 코스가 안 지루하니까 뛸만하다.
그래, 맞아, 어.
그렇죠. 한강이었으면
지겨운데.
벌써 포기했다, 벌써.
아휴.
와, 씨.
화이팅!
발 아파. 발이.
잠겼다, 잠겼다.
발목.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아우, 하루살이 <coughs> 넘어가. <coughs> 아, 하루살이 넘어갔다. 아우, 씨. 아이, 먹었네, 씨. 아이, 씨. <coughs> 어두워가지고 해가 빨리 떨어지겠네.
요즘에 빨리 떨어지더라고요.
그치? 벌써 어두워지네. 피디님, 저도 하나, 카메라, 이거 하나. 피디님, 엉덩이 괜찮아요? 하! 치맥이다, 치맥.
이제 거의 한 5km 남았어요.
여기. 야, 왜 이러지? 근육이 찌릿. 씨, 왜 이래? 왜 이러지? 오. 신호등 없으면,
표정이 달라졌어요, 이제. 표정이 달라졌어요.
남문에서 끝낼까? 아, 팔다사. 아, 오르막이 개가 파르긴 한데. 그래, 가. 다시 거기 가야. 그래, 자, 타지 말자. 아, 하늘. 이쁘다. 아, 씨. 와, 풍문이다, 씨. 미쳐, 찍었네, 씨.
아, 어필이네. 아, 뒤졌다, 이제. 아유, 씨. 다 왔다. 아, 뒤질 것 같아. 아, 무서워.
여기로 올라가는 텐데.
철로. 내가 보기에 저 전기자전거 이제, 전기자전거도 이제 오르막 못 올라오겠다. 퍼져가지고. 배터리 다 썼나봐.
3시간.
어?
3시간이.
3시간?
네.
3시간이 됐어, 근데?
네.
몇 킬로?
뛴 것만 32km.
지금 몇 킬로? 32킬로 3시간?
네.
그러면 3시간 조금 안 돼. 그거는 조금 안 되긴 하겠다.
네.
퍼졌어요? 전기자전거? 배터리 없어요?
나도 퍼지고 자전거도 퍼지고 다 퍼졌어.
전기자. 그럼 이제 피디님도 뛰세요. 이제 다 왔어요, 다 왔어, 저희. 알겠습니다. 그럼 가자. 아, 씨. 아, 야, 올라온다, 이제. 오바이트. 옛날에 나 수원에서 무에타이 할 때 여기 산 많이 뛰어다녔는데.
여기 한 바퀴에 한 3.6km인가? 여기도?
맞아, 맞아.
네.
옛날에 이거 한 바퀴 전력으로 뛰고 그랬는데. 한 바퀴 뛰고 저 정상까지, 정상 찍고. 피디님 미안해요. 미안해요, 피디님.
카메라도 배터리가 없어.
어?
카메라도 배터리가 없어.
미안해요. 예. 정상까지 약속했으니까 가야지. 다시. 아, 저 마지막 되니까 진짜 가기 싫다. 여기 오르막인가?
네, 여기 전망대.
야, 가자. 아유, 가.
고고!
아, 돼질 것 같네, 씨.
개걸음.
짧게, 짧게. 아, 씨발, 더.
끝까지.
살았다. 살았다.
33km 찍혔어요? 33km 찍혔어요?
몰라, 중간에 막, 안 눌렀다, 뛰었 눌렀다. 아유씨.
참 낫다고 했잖아요.
아, 죄송해요, 피. <laughs> 이제 서울 강남시 양재동에서 경기도 수원시 팔달산까지 시간은 한 3시간 10분 정도 33km 걸렸는데, 신호등이랑 사실은 뭐 아이스크림도 좀 먹고 그래서 시간은 뭐 그렇게 의미는 없는 것 같고, 일단 해냈다는 게 또 너무 커다랗네요. 사실 오늘 뛴 이유는 이제 치맥 먹으려고 뛴 거거든요. 치킨에 맥주 먹으려고 뛴 거라서 이제 넘어가서 치킨에 맥주 좀 한잔 시원하게 <laughs> 들이키겠습니다. 명현아 고생했다. 그래서 고생했다. 가서 치맥 하시죠, 치맥. 맛있겠다.
아, 이게 튀긴 게 아니라 저거네.
아이씨. 대파랑 우동사리가 들어간 치킨 꾸부락. 기가 막혀.
여기 이렇게 딱 싸가지고.
잡숴봐요.
잘 먹겠습니다. 아, 맛있겠다.
기가 막혀. 아, 배고파.
은섭이가 맛.
아, 개 맛있다.
일주일에 한 번씩 오면 되겠네.
<laughs> 아, 장거리를. 오늘 런닝만 2300칼로리 같은 것 같은데. 그럼 이거 한 마리 다 먹어도 모자라는 거야. 와, 뻑살이 없어서 좋네. 난 무조건 이 촉촉살. 소스가 매콤 달콤 확 땡기네. 아, 우동 맛있다. 아, 우리 뭐 집 나온 애들 같다. 되게. 너 먹어. 그래서 너.
먹어.
드세요, 드세요.
아니야, 아니야.
나는 너 선수가 먹어야지.
좀, 그.
감사합니다.
장도연님 편 봤는데 양파랑 <laughs> 소금은 나네.
야, 도현이에 비하면 너넨 지금 미슐랭 내려온 거야 지금. <laughs> 하나 더. 야, 하나. 야, 이거 이따, 야, 이거 하나 더 시키자. 이거 하나 더 시키자. 미안합니다. 라이드.